아이고, 들어갑니다. 그냥 먹는다면은 차장하고 차로 막아도 뭐 마나 포가 걸리니까 먹었을 때 견마로 갑니다. 이번에는. 그럼 말을 뺍니다. 차를 닫으면 외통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이제 마로 한번 막을 거예요. 다 살리려면. 그냥 빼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닫으면 외통이야. 안 닫으면, 아 잠깐만! 아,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. 마장을 해요. 그러면은 차가 있기 때문에 궁 못 올라오니까 이렇게 막습니다. 그럼 차장을 합니다. 궁으로밖에 못 먹지 않습니까? 막아 차를 먹어주면서 포장해. 그럼 결국에는 사 한 마리 더 먹는 이 장기를 어쨌든 이기기 위해서는 마장을 치면 이기긴 이깁니다. 질 수가 없죠. 아, 지금 봤다는 거야. 봤어요. 하지만 이건 어떨까? 말을 밀어 넣는다면 포가 먹고 역전패 당하겠지만 우리가 좌대 요청을 한다면 어떨까? 차대하면 누가 봐도 마장의 외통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차를 살려줄 때 차장에 포 먹고 마장에 외통입니다. 외통이네요 결국. 근데 이거는 얄짤 없다. 외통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